베이비보소 English.
베이비보소 English의 제니예요. 오늘도 실력 쑥 올리기 위해 힘내세요. 오늘은 이중자음 N, G, N, K에 대해 배워볼게요. 먼저 이중자음 N, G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중자음은 두 개의 알파벳이 합쳐져 새로운 소리가 된다고 했어요. 알파벳 N, G가 합쳐져 어떤 새로운 소리가 나는지 자세히 배워보도록 해요. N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느 소리가 나고 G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렇죠. 그 소리가 나요. 그런데 N과 G가 합쳐져서 새로운 소리인 응 소리로 바뀌어요. 응 소리는 한국어에서 받침이 돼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S는 스 소리가 나고 여기서 I는 단모음 I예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단모음 I는 이 소리가 나고 N은 원래 느 소리가 나고 G는 그 소리가 나요. 그런데 N과 G가 합쳐지면 새로운 소리인 응 소리가 돼요. 그런데 새로운 소리 응은 한국어에서 받침으로 들어가요. 스와 이는 함께 소리가 나서 C가 되고 NG는 새로운 소리인 응 소리로 바뀌어서 받침으로 들어가요. 한번 읽으면 sing, sing, sing 이란 발음이 돼요. 뜻은 노래하다라는 뜻이에요. 이번에는 이중자음 N, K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중자음은 두 개의 알파벳이 합쳐져 새로운 소리가 된다고 했어요. N은 원래 느 소리가 나고 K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맞아요.
크 소리가 나요. 그런데 N과 K가 합쳐지면 새로운 소리인 응크 소리가 나요. 여기서 응 소리는 한국어에서 받침으로 들어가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R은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렇죠. 르 소리가 나고 A는 여기서 단모음 A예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맞아요. 에 소리가 나고 N은 원래 느 소리가 나고 K는 크 소리가 나요. 그런데 N과 K가 합쳐져 이중자음이 되면 새로운 소리인 응크 소리가 나요. N은 르와 합쳐져서 레가 되고 여기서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래서 랭, 크는 혼자서 소리가 나서 크, 랭, 크. 한번 읽으면 rank, rank, rank. 뜻은 순서, 순위라는 뜻이에요. N, G가 들어있는 이중자음 단어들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N은 원래 느 소리가 나고 G는 그 소리가 났어요. 그런데 N과 G가 합쳐져서 새로운 소리인 응 소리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응 소리는 한국어에서 받침으로 들어가요. 첫 번째 단어 자세히 살펴볼게요. B는 브 소리가 나고 여기서 A는 단모음 A예요. 단모음 A는 어떤 소리가 나나요? 맞아요. 에 소리가 나고 N과 G가 합쳐져서 받침 소리인 응 소리로 바뀌어요. V와 에가 합쳐져서 배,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서 뱅. 한 번에 읽으면 뱅, 뱅, 뱅. 뜻은 쿵 하는 소리를 뜻해요. 다음 단어도 살펴볼게요. K는 크 소리가 나고 I는 여기서 단모음 I예요. 단모음 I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맞아요. 이 소리가 나고 N과 G는 하나의 소리로 바뀌어서 응 소리가 나요. E는 키와 합쳐져서 키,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king. 한 번에 읽으면 king, king, king. 뜻은 왕이라는 뜻이에요. 다음 단어 R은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맞아요. 르 소리가 나고 I는 여기서 단모음 I예요. 단모음 I는 이 소리가 나고 N과 G는 하나의 소리로 바뀌어서 어떤 소리가 난다고 했었죠? 맞아요. 응 소리로 바뀐다고 했어요. 응 소리는 한국어에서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했죠? E는 르와 합쳐져서 리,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래서 링 이라는 발음이 돼요. 한 번에 읽으면 ring, ring, ring. 뜻은 반지라는 뜻이네요. 이번에는 설명 없이 읽어보도록 해요. 첫 번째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맞아요. Bang, bang.
bang. 다음 단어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죠. King, king, king. 이 단어도 한번 읽어보세요. 맞았어요. Ring, ring, ring. 잘했어요. 단어들을 더 살펴볼게요. N과 G가 합쳐지면 어떤 하나의 소리가 난다고 했었죠? 맞아요. 받침 소리인 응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첫 번째 단어 같이 살펴볼게요. G는 그 소리가 나고 여기서 O는 단모음 O예요. 단모음 O는 어떤 소리가 나나요? 그렇죠. 오 소리가 나고 NG는 합쳐져서 하나의 소리가 된다고 했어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응 소리가 나요. 한국어에서 받침 이응으로 들어간다고 했어요. O는 그와 합쳐져서 고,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공. 한번 읽으면 공, 공, 공. 뜻은 징이라는 뜻이에요. 다음 단어 S는 어떤 소리가 나나요? 그렇죠. 스 소리가 나고 O는 여기서 단모음 O예요. 그래서 오 소리가 나고 N과 G는 하나의 소리인 응 소리로 바뀌어요. 여기서 응 소리는 한국어에서 이응 받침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O는 스와 합쳐져서 소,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요. 송. 한번 읽으면 song, song, song. 뜻은 노래라는 뜻이네요. 다음 단어 S는 스 소리도 나지만 스 소리도 나요. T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맞아요. 트 소리가 나고 R은 그렇죠. 르 소리가 나요. 여기서도 O는 단모음 O예요. 어떤 소리가 나죠? 맞아요. 오 소리가 나고 N과 G는 이중자음이에요. 하나의 소리로 바뀌는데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렇죠. 응 소리가 나요. 한국어에서 이응 받침이라고 했었죠? 스는 혼자서 스 소리가 나고 트도 혼자서 트 소리가 나요. 오는 르와 합쳐져서 로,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래서 롱, 스, 트, 롱. 한 번에 읽으면 strong, strong, strong. 뜻은 힘이 센이라는 뜻이네요. 이번에도 설명 없이 읽어보도록 해요. 첫 번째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공, 공, 공. 다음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잘했어요. Song, song, song. 다음 단어도 읽어보세요. 그렇죠. Strong, strong, strong. 잘했어요. 이번에는 NK가 들어있는 이중자음 단어들을 살펴볼게요. 원래 N은 느 소리가 나고 K는 크 소리가 나요. 그런데 N과 K가 합쳐져서 새로운 소리인 응크 소리로 바뀌어요. 여기서 응 발음은 한국어에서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했어요. 단어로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단어 B는 브 소리가 나고 A는 여기서 단모음 A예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기억나나요? 그렇죠. 에 소리가 나고 N과 K는 새로운 하나의 소리인 응크 소리로 바뀌어요. N은 V와 합쳐져서 배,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했어요. 배 밑에 받침으로 들어가고 크는 혼자 소리가 나서 크. 그래서 N과 K는 하나의 소리인 응크 소리가 난다고 알아두시면 돼요. 조금 어렵지만 이응은 받침, 크는 혼자서 소리 난다고 기억해 두세요. 한 번에 읽으면 bank, bank, bank. 뜻은 은행이라는 뜻이에요. 다음 단어도 살펴볼게요. T는 어떤 소리가 나나요? 맞아요. T 소리가 나고 A는 단모음 A예요. 그래서 에 소리가 나고 N과 K는 하나의 소리로 어떤 소리가 난다고 했었나요? 맞아요. 응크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N은 T와 합쳐져서 태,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죠. 탱, 크는 혼자서 소리 나서 크. 단어 속에서 N과 K는 응크 소리가 나요. 탱크. 한번 읽으면 tank, tank.
Tank. 뜻은 탱크라는 뜻이에요. 다음 단어 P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기억나나요? 그렇죠. 프 소리가 나고 여기서 I는 단모음 I예요. 단모음 I는 어떤 소리가 나나요? 맞아요. 이 소리가 나고 N과 K는 어떤 소리가 난다고 했었죠? 그렇죠. 응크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E는 P와 합쳐져서 P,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서 핑, 크는 혼자서 소리 나서 크. 단어에서 N과 K는 응크 소리가 나죠. 핑크. 한 번에 읽으면 pink, pink, pink. 뜻은 분홍색이라는 뜻이에요. 설명 없이 읽어보세요. 첫 번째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맞아요. Bank, bank, bank. 다음 단어도 읽어보세요. 맞아요. Tank, tank, tank. 마지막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Pink, pink, pink. 잘했어요. 마지막으로 NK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더 살펴볼게요. N과 K는 합쳐져서 어떤 소리가 난다고 했었죠? 맞아요. 응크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응 소리는 한글에서 받침으로 들어가서 이응 발음이 난다고 했어요. 첫 번째 단어 H는 어떤 소리가 나나요? 맞아요. 흐 소리가 나고 O는 단모음 O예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렇죠. O 소리가 나고 N과 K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맞아요. 응크라는 소리가 나요. 여기서 응 소리는 한글 받침 이응이라고 했어요. O는 흐와 함께 소리 나서 호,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요. 홍, 크는 혼자서 소리 나서 크, NK는 단어 속에서 응크 소리가 나요. 홍크. 한 번에 읽으면 honk, honk, honk. 뜻은 자동차가 빵빵거리다 라는 뜻이에요. 다음 단어 T는 트 소리가 나고 R은 르 소리가 나요. 여기서 U는 단모음 U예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어 소리가 나요. N과 K는 하나의 소리로 응크 소리가 나죠. T는 혼자서 트 소리가 나고 어는 르와 합쳐져서 러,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가요. 렁, 크도 혼자 소리 나서 크. 단어 속에서 N과 K는 응크 소리가 나요. 트, 렁, 크. 한 번 읽으면 trunk, trunk, trunk. 뜻은 나무 몸통이라는 뜻이에요. 마지막 단어 살펴볼게요. S는 스 소리가 나고 K는 크 소리가 나요. 여기서도 U는 단모음 U예요. 그래서 어 소리가 나고 N과 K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렇죠. 응크 소리가 나요. 스는 혼자서 소리 나서 스, 어는 크와 합쳐져서 커, 이응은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했었죠? 컹, 크도 혼자 소리 나서 크. 단어 속에서 N과 K는 응크 소리가 나죠. 스, 컹, 크. 한 번에 읽으면 skunk, skunk, skunk. 뜻은 동물 스컹크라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설명 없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 한번 읽어보세요. 맞아요. Honk, honk, honk. 두 번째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Trunk, trunk, trunk. 마지막 단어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죠. Skunk, skunk, skunk. 잘했어요. 오늘 배운 이중자음 단어들을 복습해 볼게요. 복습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실력 쑥 올리기 위해서 끝까지 힘내세요. 첫 번째 단어 한번 읽어보세요. 맞아요. Strong, strong. 다음 단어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죠. Pink, pink. 이 단어도 읽어보세요. 그렇죠. Bang, bang. 다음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맞아요. Gong, gong. 이 단어도 읽어보세요.
그렇죠. Tank, tank. 다음 단어도 한번 읽어보세요. 잘했어요. Skunk, skunk. 이어서 오늘 배운 단어를 복습해 볼게요. 이 단어도 읽어보세요. 맞아요. Bank, bank. 이 단어는 어떻게 읽을까요? 잘했어요. Ring, ring. 다음 단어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죠. Song, song. 다음 단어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죠. Trunk, trunk. 이 단어도 한번 읽어보세요. 잘했어요. King, king. 마지막 단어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죠. Honk, honk. 오늘은 ng, nk가 들어있는 이중자음 단어들을 배워봤어요. 오늘도 너무 수고했어요. 앞으로도 제니와 꾸준히 공부해서 실력 쑥 올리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와 함께 해요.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 보내세요. Bye!